In His Word 사월 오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큐티인 본문 구약 성경 욥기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욥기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왜 의로운 사람은 고통을 당하며 사는가 라는 그 말씀과 연관이 됩니다. 의로운 사람, 연약한 사람은 고통을 당하는데 왜 악인들은 이렇게 두 다리 쭉 뻗고 자냐, 이런 내용이 오늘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악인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왜 방관하시지? 라는 내용이 오늘 말씀과 이제 맞닿아 있습니다. 욥은 이해가 가지 않아요, 여러분. 왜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이렇게 지켜보시기만 하니까 이해가 가지 않, 않습니다. 뭐라도 한마디라도 하셔야 되는데 너 잘못했다 라고 악인들에게 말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라고 욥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악, 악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시면 힘이 없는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의 재산에 손을 대고 가축들의 손을 대고 훔쳐가는 사람들이죠. 뿐만 아니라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가난한 자들의 옷을 볼모로 잡는다는 표현이 등장하죠. 십사 절 말씀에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고 사람들을 살육하는, 그러니까 죽이는 사람들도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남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은 계속해서 존재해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어떻습니까? 완벽했어요. 처음 세상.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세상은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큰 실수를 범하죠. 한 번의 실수인데 엄청 큰 실수를 합니다. 그것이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를 따먹고 사람은 추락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질서, 질서 있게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질서를 거스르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개인의 관계 속에서, 사회 속에서 일어나게 돼요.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죄로 인하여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서로 살육하고 상처 주는 세상으로 변해갔어요. 희망이 있는 세상에서 희망이 없는 세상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악은 선의 부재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을 내세워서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창세기 십일 장에 뭘 만들어냅니까? 바벨탑을 짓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였어요. 지금도 이 힘의 구조, 이 권력의 구조는 잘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막 찾아와요. 그럴 때 그때마다 아유, 그냥 오나 보다, 왜 사냐, 나 힘들다, 이게 아니라 그것에 대한 고난과 아픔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을 하나님께 해야 해요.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좋지 않는 일이 일어날 때 모든 일이 아, 이거 하나님 안 믿어서, 내가 하나님 제대로 안 믿어도 안 믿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아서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생각하는 건 또 다른 위험을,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인간의 죄성, 인간의 욕심, 탐욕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구나. 다 우리의 잘못이구나 라는 시선으로 바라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피조물인, 하나님의 아름답게 창조한 우리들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둠과 흑암의 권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빛 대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에요. 빛 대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삶의 역할이 되어야 됩니다. 빛의 길을, 어둠의 길이 아닌 빛의 길을 선택하면서 우린 걸어가야 돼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험악한 세상에서, 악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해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어둠과 밤은 물러갑니다. 물러가면 빛이 뜨고 햇빛이 뜨게 되죠. 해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둠과 밤은 물러갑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예요. 빛의. 그러므로 빛 대신 주님, 빛이 되신 주님을 신뢰하고 애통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왜 애통함을 가져야 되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그 애통함이 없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도 우리를 볼 때 애통함, 이 세상을 볼 때 애통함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험악한 세상, 이 악해져만 가는 세상에 고통받는 이웃들을 보고 애통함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이 세상을 위해, 사회를 위해 애통하며 기도하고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고통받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손을 뻗고 공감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에요. 어두운 세상 속에서 희망을 외치신 주님, 빛으로 오셔서 모든 것을 밝히고 드러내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사람들의 잘못을 하나하나씩 드러내세요. 낱낱이 드러내십니다. 악한 자들을 그 악함의 자리에서 끌어내십니다. 권력의 자리에서 끌어내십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악과 불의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목사님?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있겠습니까? 물론 다 이해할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반드시 일하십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날마다 하나님께로 방향을 설정하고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선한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뿐입니다. 그 이상이 없어요. 우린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따뜻한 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사랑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주님, 악하고 희망이 없는 세상 가운데 주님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질서가 무너진 세상에 주님 질서를 다시 세워주시고 주님의 평화가 이 땅 가운데 단비처럼 내리길 기도합니다. 차가운 현실과 악한 현실 가운데 우리의 옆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예능, 모든 예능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품고 기도하며 이 세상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샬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